그 미국 시장에 우리나라 자동차, 일본 자동차가 이제 같은, 같은 배기량에 어, 비슷한 그 사양을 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그 두 대가 차량이 들어갔다.
예.
그런데 그때 어떤 가격 경쟁이잖아요.
음.
가격 경쟁에서 우리가 이 점 오 퍼센트, 그러니까 일본이 이 점 오 퍼센트 더 불리했죠.
음.
그 관세를 물어야 되니까는. 그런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동등해져 버린 거예요.
음.
동등해져 버리니까는 지금 업계에서 나오는 그 말로는 그 자동차 업계에서 연간 한 오조 정도 소-, 손실이 날 거다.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실제로 자동차 주식이 떨어졌어요, 이제.
아. 음. 아, 그렇죠.
네, 자동차 주식이 떨어졌습니다.
네.
그렇게 되면은 이걸 가지고 어떻게 잘된 협상이라고 할 수 있고, 어제 이재명 그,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.
네.
이게 다른 그 나라들에 비해서 동등하거나 아니면 더 좋은 방향으로 됐다고 이야기를 했는데, 어떻게 동등하거나 더 좋은 방향이 아니고 이것만 딱 봐도 자동차는 우리나라가 미국에 수출하는 거 오십 퍼센트가 미국 그 수출하는 거예요.
음. 예.
그런데 그, 그 부분만 딱 봐도 우리가 동등하지 않고 다른 나라 일본에 비해서 이유에 비해서 동등하지 않은 어, 그런 협상 결과를 가지고 왔는데, 그런 부분은 국민들이 찾기가 어렵잖아요.
음. 음.
이 점 오 퍼센트 기존에 우리가 한미 에프티에이로 어, 일본보다 다 유리한 조건이었다. 그런 그 찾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걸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동등하거나 더 낮게 이렇게 그 협상을 끝냈다고 하니까 국민들이 속지를 않게 된 거예요.
예.
이 말이 진짠가?
음. 음.
진짜 사실인가 해서 언론인들도 지금 계속 취재하는 게 야, 이 안에 숨어 있는 게 뭐냐, 디테일이 뭐냐.
음.
그래서 뭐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. 그 말이 어제 오늘 계속 나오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이게 협상을 그 했으면은 이걸 국민 생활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어, 기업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면은 좀, 어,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야 돼요. 아직 그 마지막에 남은 것이 뭐가 있는지 아주 도표를 만들든지 해서 브리핑을 해야죠. 그런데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하든 협상이 잘 됐다고 이렇게 그 홍보하는 데만 열중을 하기 때문에 진실이 지금 막 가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.